크로스 오히려 뒤쪽을 봤습니다. 슈팅! 오, 들어갔습니다! 청주 종합운동장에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네, 지금 장면 보겠습니다. 박스 안 넘어졌습니다. 슈팅! 들어갔습니다! 당진시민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네요. 어쨌든 득점 인정됐습니다. 네, 여기서 걷어내지 못한 공 부딪혔지만 끝까지 또 코너킥 시도합니다. 교체 투입된 김정우. 크로스 오히려 뒤쪽을 봤습니다. 슈팅! 오, 들어갔습니다! 믿기지 않는 골! 들어갔습니다! 한승욱의 마법 같은 왼발! 청주 종합운동장을 미치게 하고 있습니다. 와, 정말 믿을 수가 없습니다. 한승욱! 여기서의 준비된 세트피스 그대로 발리슛! 터졌습니다. 이인수 골키퍼도 꼼짝 못합니다. 이정택 보내줬습니다. 연결됐습니다. 아, 네, 지금 기회가 있습니다. 문경민! 문경민 슈팅! 골! 문경민! 역전에 성공합니다. 청주에프씨 최상현 감독과 끌어안고 있습니다. 문경민 생일 축하합니다. 그리고 청주에프씨에게 역전골로 본인의 생일을 celebrate 하고 있습니다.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청주에프씨와 당진시민축구단의 경기 이렇게 종료됩니다.